예, 다음 물건.
멀리 지도에서 왔습니다.
우리 또 스님이 한번 오늘 스님들이 많이 나오시네. 아까는 우리 덕산 스님 오셨고 여기는 지도 스님인가요?
자, 요거부터 하세요.
뭐? 그 희한한 걸 잘 갖고 돼.
다치니까 또.
뭐 이발소 면도기인가? 예? 예? 세탁기 위에 쓰는 거라고요? 어, 나 세탁기 위에 쓰는 거죠. 이거 면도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무엇을 신기한 척 내놔요? <laughs> 이것은 대장간표, 대장간표 면도기입니다. 나 대장간표 면도기를 처음 보네. <laughs> 그 다음에 재질은 뭔가 이거 나, 나무가 뭔 나무인지도 모르겠어.
뭔 나무인지 나도 모르고.
다 오래돼갖고. 신호대, 신호대 아닙니다. <laughs> 자, 이만 출발합니다. 오만 갑니다. 저 경매사가 많이 받으려고 한 사람 아니에요. <laughs> 골동품 좀 희소성 올리라서 삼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을 물어볼게요. 찍으신 분 없으면. 자, 삼만! 삼만 나오셨고요. 사만 갑니다. 오미 쌀대가 쌀대가 뭔 거북선이네. 철갑을 둘어버렸고. <laughs> 완벽해. 일제강점기에 썼던 거 맞은데 사계물림에 철갑을 둘어버렸어요. 완벽하게. 자, 이제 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반 대가 만 원, 이만 원 해요. 근데 이거 얼마 나온가 볼까요? 만! 만! 관심 없어요. 만 없으시죠? 슝! <laughs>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일반, 일반 대가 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이만부터 이제 출발해야 된디. 일단 이만 찍어놓고 가보십시오. 이만 나오시고. 삼만! 삼만! 이거 설명해 줘봐요.
아, 몰라요, 저는.
모르고 가져오셨어요. 아신 분. 나! <coughs> 아이고, 진짜. 사극할지도 모르는데. 저 이만입니다. <laughs> 그겁니까? 뭐라고 하면서요? 미국에서 이십오 년 사셨는데 더, 저희보다 더 아시면 어찌란 말이에요. 한국 공부를 많이 하셨구만. 자, 상소문 올릴 때 쓰는 물건입니까? 선생님 맞습니까? 회의할 때요? 자, 회의하겠습니다. 자, 회의할 때만.
연대를 보세요. 그냥 조선시대에 올라갑니다. 제가 삼만 했지 않습니까? 제가 삼만, 오만, 오만, 삼만 오천, 사만. 아, 시간만 본인들이 더 시간을 끌게 만드셔. 오만. 뭘 올리지 말아요. 그러니까
아, 지르세요. 자꾸만 그러면.
나가고 싶었는데. <laughs>
왜냐면 자꾸만 뭐라 그러시니까.
사만에 뭐, 여, 지도는 무식한 동네라 <laughs> 이런 것을 임금한테 올리는 상소 올릴 때 쓰는 저 청이 있습니다.
다만.
아따, 제가 가지는 그것이 우리 사매기 박물관 가야 된대. 지승. 자, 지승, 지승 아시죠? 종이로 한지를 까서 만든 바구니입니다. 만! 이모, 뒤에 시끄러운 언니 두 분. 마스크 써도 시끄러운 게 삼만! 삼만! 지승이 한지로 까서 만든 거예요, 공예품이.
한, 저기, 이겨.
뭐 이 겹이, 이 겹이요, 삼 겹이도 삼만 원도 안 찍은데. 얼른, 얼른 설명해줘요. 난 도자기 몰라요. 지도 아저씨, 설명을 해주시라고. 그냥 도자기, 뭐,
자꾸 도자기 아니.
뭐 연대는 뭐 강점기까지 봐도 막 굴려본 거나 모르겠어요. 그냥 보신 대로만. 이만, 이만 나오시고 삼만, 이만 나오시고 삼만. 좀 연구 대상이 딱 신자가 아니라는 것은 태가 나잖아요. 아래만 보시면 삼만, 삼만, 이만 나왔어요. 사모님. 아, 나 부부끼리 산 거 처음 보네. <laughs> 원래 부부끼리는 잘 안 사신디. 물어보다가 판 다 끝나버려. 자, 연적, 연적 가겠습니다. 연적. 이 정도면 양반들이, 오면 이모 잠옷인가요? 우리 집 가서 샤워 한번 하고 오실래? 물 시원해. <laughs> 지하수. 자, 연, 만! 만! 우또, 뭐, 다이아 들었는가요? 다이아 박업인가? 뭔가? 상한가요? 우각인가? 나 이런 붓은 또 살다 살다 처음 보네. 우각에다가, 구슬에다가, 세점, 몰라요. 저는 모른게. 만! 삼만! 한 점씩 봐보실랍니까? 진짜. 아이, 저 이러고 붓 여러 번 경험해봤는데, 이런 붓은 또 간만에 올라오네. 일단 세 점 있게 삼만 출발할게요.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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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잔치집에 있던 부침개 뒤집개입니다.
자, 하나, 둘, 이만. 이만. 근데 이 집은 잔치를 많이 안 열었는가 별로 안 달아졌어요. 다른 것들이 요만한 것들이 있거든요. <laughs> 보면은. 이만! 이만! 하, 진짜 민속품을 계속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진짜 고민 들어가네. 진짜 이거 귀한, 어머, 귀한 자료인데, 방자인데. 방자에 제가 이만. 이만 나오시고 삼만. 삼만! 찬스 이만 오천. 자, 이만 오천 원에 우리 시삼의 거지로 가겠습니다. 예. 뭐 중국집 혹시 차리시려고? 그거 쓰시지 마셔. 더 길어야 돼요. 자, 방자입니다. 이거 역시도 국자. 두 자가 삼만 출발합니다. 삼만! 방자로 된 겁니다. 삼만! 너무 세게 불렀나? 이만! 삼만, 이만, 이만, 삼만. 삼만 나오시고 사만. 오만 갈라다가 사만. 사만 찍어놓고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아까 그하고는 레벨이 틀리니까. 삼만 나오시고 사만. 사만! 사만! 자, 사만에 우리 감독님. 아휴, 힘들어, 힘들어. 나도 힘들어. 아, 가벼운 놈 갖고 오라, 이란게. 이 양반은 꽉 무거운 놈 갖고 다녀요. 고생하십니다, 고생하십니다. 환갑도 넘으시면 돼.
가벼워요, 가벼워. 환갑도 안 됐어요, 이제.
환갑 안 다셨어요?
예, 어려요.
어리세요?
예. 아직 멀었어요.
오면 낑기지 마라. 웬매 진짜 무서워 죽겠네. 만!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유차. 아무도 안 들어. <laughs> 만 드릴까요? <laughs> 어이라고 하지 말할게요. 맷돌 손잡이에요. 맷돌 손잡이 이게. 우리 한국, 한국 정통 발음입니다. 맷돌 손잡이. 자, 십만 갑니다. 여러분 큰 놈 보셨냐고요? 이런 넙떡하고. 이 앞에는 그 다른 거 보셨잖아요. 뭐라고 저 그 풀매? 풀매 큰 거 보셨는데 맷돌이 이런 큰 놈은 안 나와요. 이, 이 양반은 거의 천석, 천석직 이상은 되신 것 같아요. 자, 살살 가볼까요? 오만부터 다시 가보겠습니다. 오만! 자, 오만 나오시고, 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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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우리 정통, 우리 천년 동안 앞쪽에 있는 관이 금성관이라고 천년 동안 도청자리입니다. 일제 강점기 때 전에 그 광주로 그 도청자리를 옮겨버렸죠. 자, 그 이후로 조금 쇠락이 됐습니다만 지금 엄청난 속도로 도시 재생 사업이 잘 돼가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나주에 있었던 나주반입니다. 오늘 물건이 너무 많다 보니까 설명은 많이 못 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만 나오셨고 칠만 갑니다.
구만 원. 구만. 구만. 칠만 나왔어요. 자, 이 원장님 앞으로 칠만 원. 감독님 가져가시고, 원장님 찍으신 거죠? 찍은 대로 드려볼게요. 이만! 이만 나오시고, 사만! 이만 나오시고, 사만! 사만 나오시고, 사만! 사만 나오시고, 오만! 사만 나왔어요. 사만에, 선생님, 사만 하셨던가요? 안 찍었는가요? 삼만 나왔어요. 네, 삼만 아까 우리 각해야지. 아재, 아재, 아재 갖고 가셔요. 삼만 원. 제가 왜 뜰날 도자기가. 어미. 이제 아직도 소 잡아갖고, 아니, 소 키우실 분. 깔을 많이, 얼른 요걸 내려주시오. 세상에. 못 오셔요, 지금. 조심히 들으세요. 예?
돈 드렸어요.
어미. 야, 보셨죠? 예? 설명 길게 안 드릴게. 지게요. 우리 한국의 최고의 운, 운반기구의 number one. Best number one. 자, 시작하! 만 출발합니다. 오만 갑니다. 오만!
포토가 아주 좋습니다.
자, 포토란 말은 우리 일돈 현대 포토 있죠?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짐꾼이에요. 최고의 number one. 오만! 살살 갈까요? 삼만. 이걸 보여주, 뒤 똥구녕을 보여준 게 안 찍으시구만. 이걸 보셔야지.
집을 만드냐.
오만. 빨리빨리 가게. 오만. 오만! 제가 오만. 칠만. 칠만. 제가 칠만. 팔만. 팔만. 칠만 나왔어요. 음이. 아, 지도에서는 뭐 이상한 섬에 살면서 이상한 물건들 다 갖고 다니네. 여기 항아리 맞죠? 어그리도 잘 돼 있고, 이게 전라도 항아리는 아닙니다. 이제 이런 항아리 형태는 보통 경기도 항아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야박해 보면 우리 전라도 항아리는 눈 많이 내라고 다 깨져버려요. 이게 경기도 항아리는 대신 전라도 항아리 최고의 좋은 점이 뭔지 아시죠? 숙성 넘버원. 숙성 잘 안 돼요, 경기도 항아리는. 근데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무엇이냐? 무엇이 그려졌어. 손치기로 해서 이제 이거 항아리 안 만들어요. 인건비도 안 나오는데. 이 손치기로 난이 기가 막히게 그려져 있어요. 항아리를 그거 보고 사시는 거예요. 저 항아리 천 개 넘은데 이런 거 없어요. 시작하! 만 출발! 삼만! 오만! 칠만!
오만 나오시고 칠만, 칠만. 자, 다음 아가리. 후후후. 자, 항상 말씀드렸던 눈물도 잘 흘리고요. 박지문도 잘 그려져 있고, 그냥 보신 대로 찍으십시오. 이것도 보면 이것도 문양이 이쁘네. 자, 시작하. 이만 출발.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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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삼호요. 삼만 나왔어요. 자, 삼회. 아, 잘, 어, 아예. 뭐 깨진 거 없죠? 에? 깨지면 만 원도 안 쳐볼게요.
이제 본대로 저, 저 무거우니까
왜 깨져? 그런 건 깨진 게 아니에요. 난 알티면 깨졌다고 이야기 안 해. 자, 우리 사매기 거 올립니다. 이거 뭐예요? 누가 꼽아놨어요? 이러고 부자방가. 보통 새끼줄로 하는데 저기 보시죠? 그 형태예요. 근데 어깨띠 매는 건데 이제 이건 아기지개예요. 이 아기지개는 뭐냐면 없던 시절에 산에 나무를 해야 되는데 내 새끼들도 다 해야. 보통 여덟 살 정도 시작되면은 그 부모님들이 애들을 위해서 가족 노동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애기들도 이러고 지게를 짜줘서 그때부터 죽자 살자 일만 해야 돼. 학교 파이기만 하면 그냥 오로지 일이에요. 나무를 해오든지 풀을 메우든지 콩을 가져오든지 그런 아기 지게입니다. 노동력 착취가 아니라 그 당시에는 할 것이 농사밖에 없고 불이 어디 있다면 연탄이 어디 있어요. 다 나무로 떼야 되는 게 다 이걸 짚고 다니죠. 이게 진짜 이거 연대가 아마 지금까지 나와 있는 지게 중에 제일 연대가 될 겁니다. 한번 여러분의 실력을 믿어볼게요. 만 출발합니다. 자, 자, 보셨죠? 손잡이, 아예 그것은 괜찮습니다. 수리가 약간 수리가 손잡이 당연히 깨지죠. 자, 이게 사 구짜리는 많이 보셨죠? 오 구짜리는 아주 귀한 겁니다. 잠깐만요. 지금 심작들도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연대 맞아진 겁니다. 한번 가볼게요. 양점땅지 뚜껑까지 같이 됐습니다. 자, 옛날엔 여기다가 최고의 부자들만 썼어요. 아무튼 자, 갑니다. 시작. 오만 출발합니다. 비싼가? 만? 비싼가? 삼만? 비싼가? 오만? 싼가? 칠만?
칠만 누가 하셨어요? 칠만 나오시고. 구만. 구만. 아, 이 정도의 좋은, 일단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이거 오 구짜리 처음 보셨잖아. 됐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경매 <laughs> 시작가. 이제 웃었으니까 십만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십! 십오! 제가 이십. 무섭죠? 흔하게 흔한 항아리 요만한 거 하나에 만 원이잖아요, 요새. 근데 왜 이십까지 가요? 골동품은 희소성입니다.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매기 이십! 이십이 갑니다. 이십이. 오미. 위따진데. 고모님 이거 뭐, 뭡니까? 이러고 나 넓은 거 잘 못 봐갖고. 뭐예요? 책계. 네. 보셨죠? 옛날 책들은 세로가 아니라 눕혀서 진열했기 때문에 좋은 자료들은 이렇게 덮어서 썼고요. 장석으로 봤을 때 조선 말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잘 살아있습니다. 옛날 고서 모신 분들은 이런 데다 보관하세요. 왜냐하면 이런 나무에 안에다 보관해야 습기 조절이 잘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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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시작가 십만부터 출발합니다. 책괴입니다. 돈깨도 많이 보셨죠? 십만부터 출발합니다. 십만! 이십 겁니다. 이십! 뭐, 모를 게 못 적어버려. 모를 게. 이십! 뭐, 이십 해놓고 해야 뭔 이야기를 해보든지 할 건데. 부끄러워갖고. 그러면 일단 십오. 제가 십오. 이십! 이십! 뒤에서 봤을 때는 하나짜리인가요?
네, 지금 하나짜리.
예, 먹감장이고요. 만들어진 시기는 육십 년대. 그 다음에 이것 보고 애기 구멍장이라 부릅니다. 이제 구멍장은 첫 애기 출산했지 않습니까? 애기들이 옷 쬐깐하잖아. 이런 데 다 보관했다. 구멍장이에요. 근데 이 만들었던 동네가 재밌어요. 영산포에서, 우리 나주에서 만든 겁니다. 정말 자료가 좀 뛰어난 겁니다. 영산포에서 나온 거예요. 자, 시작가! 우리 감독님만 보고 해볼까? 영산포에 지금은 소목장들 한 분 살아계시는데 요양병원에 계세요. 이제 다시는 이런 물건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 나주에서 다 돌아가셨어요. 시작가 십만 출발합니다.
정말 자료가 있는 거예요. 이십, 삼십. 뭐 이층장이라 해서 좋은 장이 아니에요. 이런 장들도 희소성이에요. 먹감이에요. 또 먹감이 뭔지 아시죠? 옛날 땡감나무 보면 안에가 까매. 그럼 얇게 캐가지고 여기다 붙인 거예요. 그래서 소목장들 기술이 뛰어난 겁니다. 정말 좋은 물건입니다. 자, 삼십! 있으면 시작하고 없으면 이제 영사봉으로 영암으로, 영암에서 보내지 마세요. 이제 삼십! 자, 주칠상이고 상 높이가 높죠. 예? 겸상, 겸상. 자, 팔, 십이 각인가요? 아, 또 우리 고모님 뭔 물건을 이런 좋은 물건만 갖고 다니실까. 자, 만들어진 시기는 강점기 이후에 나온 겁니다. 자, 샤가 주칠이 잘 이루어졌습니다. 그 다음 죽절문으로 다리가 잘 돼 있고, 뭐 개다리라고 표현도 안 되겠네요, 이것은. 학다리입니다, 학다리. 자, 샤가 삼만 출발합니다. 십만, 십오, 이십. 얼른 찍으세요. 주칠이라고 나 설명 다 해드렸잖아. 십이 각이에요. 이건 만석지기 아니면 못 썼어요. 최고 양반 아니면 그것만 하시면 돼. 쇼다리 많이 봤잖아요. 쇼다리 요만한가. 자, 뒤에 있잖아요. 저, 저런 것도 삼십만 원인데. 자, 보이시죠? 자, 십오 나오시고 이십! 이십! 약하게 약하게 만! 약하게 약하게 만! 온목이에요. 꽃 모양이에요. 사만 나오시고 오만. 오만 나오시고 칠만. 칠만! 뭐 큰일이다. 고모님 오만 나왔다. 예? 만 원만 더 하실렵니까 우리? 예, 우리 선생님 저 마서그 선생님한테 육만 원에 낙찰시키겠습니다. 통나무, 소나무라 불러야지. 이것도 우리 나주 소반입니다. 이게 우리 나주 밥상. 네. 그 다음에 통은, 야, 또 통이 하나, 통이 한 조각 백, 이게 너무 넓으니까 진짜 나무를 큰 은행나무죠, 이거. 은행나무, 가벼운 거 보니까 은행나무예요. 여기까지가 한쪽이고 요만큼만 한쪽이 붙여진 거예요. 너무 크니까. 그 당시에는 기술이 그거밖에 안 돼요. 완벽합니다. 뭐 카시도 안 발랐어. 카시 안 발라진 거죠. 색깔이 연어잖아. 이게 이게 오리지널 소반이에요. 갑니다. 시작! 오만 출발합니다.
나주반 가격을 모르시구만. 우리 역전 앞에 가시면 딱 반 하나에 백만 원이에요. 나주반이. 이것은 강점기 이후에 만들어진 겁니다. 연대는 칠십 년 됐어요. 그래도. 오만 출발. 오만! 인기 없어. 나주반이. 일단 제가 오만. 예우상이라도 제가 찍어야죠. 칠만! 오만 죽어도 안 나가죠. 예?
드려버려요?
예?
칠만?
칠만? 아, 오만 원 드린다고 했어. 갖고 가.
오만!
오만 원 드린다고.
드려버려요? 오미, 이만 또 갖고 드려버려.
마에 다 가슈 발라졌는데 가슈가 안 발라졌어요. 원작 그대로예요. 확실한 물건이에요. 왜, 왜 우리 고모님 이러고 연세가 팔순이 넘으신데 이렇게 힘이 좋아. 나도 잘 못, 몸에 무겁구만 이런 겁나게. 다른 거 아니에요. 예? 만 벼루 <laughs> 매 무거워. 만! 만 안 했는 게 유차. <laughs> 이십. 뭔 갑자기 이십이요. 만 원 무불랑께 하는 이야기지. 십, 십, 십. 우리 고모님 거 인기 하나도 없다. 일단 제가 십, 십오. 물건 좋잖아요. 아래가 홍 뭐라 가지 이거? 홍 뭐라 간디? 있잖아요. 벼루 중에 이거 독댕이 빨간 거 들어갔구만.
고님, 날려버려.
아유, 이거 날려버려요 이거. 십오. 자, 십오에 감독님 앞으로 드리겠습니다. 이거 재떨이에요. 나무로 된 거. 연대는 말도 못해. 제 눈으로 봐도 이백 년이에요. 제 눈으로 봐도 이백 년. 자요. 이렇게 하면 재떨이 아니잖아요. 뭐, 뭐, 동물, 뭐, 하마 같기도, 하마 같기도 하고, 쥐 같기도 하고. 만! 삼만! 삼만! 만원가? 이만. 이만. 제가 이만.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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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이게요, 기생, 기생들이 피웠던 기생 담배대입니다. 참고로 담배는 조선시대 서민들 아무도 못 피웠어요. 천구백 년대 후반 때, 아니, 저, 어, 조선 후기 때, 뭐, 뭐, 노비 뭣도 풀리고 뭣도 풀리고요. 그때 담배 피웠지. 담배 아무도 못 피웠어요. 양반 아니면, 돈 있는 양반 아니면 담배가 그러고 귀했어요. 이것이 기생. 이건 뭐라고 했는데, 봉사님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 보고?
아편, 마약 하실 분 <laughs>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예, 빠뿌리요 이게. 맞아, 빠뿌리도 되겠다. 예전에 그 아편 전쟁에 많이 썼던 조그만 약만 넣어가지고 썼던 겁니다. 귀한 자료네요. 두 점, 석점. 잿돌이요. 나무로 된 거. 연대 백 년 넘어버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딱 이백 년 나와요. 이 정도면. 십만 출발합니다. 싸게 드릴게요. 진짜로. 제가 가격이 콜가를 들었기 때문에 십만 나와야 출발합니다. 제가 십만. 십이 갑니다. 십이. 십이.